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석모도 쪽으로 차박을 왔는데 여기 지금 외포항 쪽에 잠깐 들렸어요. 여기 수산물 직판장에서 뭐 먹을 거 있나 좀 회나 뭐 먹을 거 있나 좀 사가지고 가려고 잠깐 들렸는데, 아, 외포항 오랜만에 오네. 여기 예전에 차박은 아니고 석모도 그냥 놀러 올 때 자주 왔던 것 같아요. 여기는 외포항 젓갈 수산물 직판장. 회도 좀 사가야 되겠어. 크지는 않은데 그렇게. 어, 추워. 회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언니?
언니 광어만 만 팔천 원, 해삼멍게는 만 원, 밴댕이랑 숭어 모듬회 이런 거는 만 오천 원이에요. 밴댕이가 오늘 물이 오늘 진짜 좋아요.
아니, 못 먹어요 그거는. 광, 광어.
그럼 광어 하나 드릴까?
근데 이거
아이스팩 해드려 언니.
혼자 혼자 충분하죠?
충분해 언니. 예, 예.
네. 광어 하나만 주세요.
언니 멀리 가셔?
아니요, 여기 근처 갈 거예요. 성, 성, 민머, 석모도. 아니요, 젓가락 안 주셔도 돼요, 언니. 다른 건 밴댕이, 해삼, 멍게 이런 게 싸던데 그런 걸 못 먹어. 비린내 나는 생선을 못 먹어서 좋아하는 광어 하나 샀어요. 광어 하나 사가지고 이제 가볼게요. 냉장고가 있으니까 이런 건 좋네. 아이, 라면이 왜 여기 들었어. 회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비켜, 비켜. 가자. 가보자. 아차. 석모도 올 때 외포항이 있었어. 그 생각을 못했네. 예전에 석모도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여기도 많이 왔었어. 근데 이제 차박으로는 처음 오는 거예요, 석모도는. 아닌가? 또 왔었나? 처음인 것 같아. 민머루 해수욕장 갔었지, 차박으로. 근데 이제 외포항 가서 광어회를 하나 사가지고 나왔는데 사장님이 그러는 거야. 여행 오셨니? 그래서 차박 왔다고 하니까 안 무섭냐고. 무섭긴 뭐가 무서워. 소도 때려잡게 생겼는데.
어쨌든 지금 외포항에서 제가 가는 목적지는 한 오 분 정도 거리여서 지금 이제 조금만 가면 돼요.
방향 출구입니다.
강화도는 뭐 저기 어디지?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때 갔던데 교동도, 석모도 다 다리로 연결이 돼 있어서 편하게 이제 갈 수 있어요. 이게 주차장이 조금 높은 곳에 있어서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가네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온 곳은 석모도의 만, 만남의 광장 주차장이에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선불요금이네. 여기는 선불요금 이천 원. 주차요금 이천 원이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옆에 레이 한 팀 있는데 저분들 가시면 오늘 나 혼자 있겠는데? 일단 나도 늦게 갈 생각이긴 한데 일단 저쪽 팀 가시면 전세예요, 전세. 아, 일단 화장실 갈게요. 차 아무것도 안 들어오면 애들 여기서 막 뛰어놀아도 되겠다. 여기 만남의 광장 주소는 삼산북로 일팔삼. 근데 강화도 만남의 광장이라고 치면 다 나와요. 어떻게 하는 거야? 화장실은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새 거야. 깨끗하죠? 휴지도 있고 화장실에 손세정제도 있고 이렇게 애기 세면대, 그리고 애기 소변기, 기저귀 교환대 이런 거 다 있어. 새 거네 여기 지은 지가. 이건 안 되네. 바닷가 view를 보려고 저렇게 차를 대면 이렇게 화장실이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도 저쪽에 있어야지. 화장실 있으려고 여기 온 거 아니니까.
관련해서 어, 투입이 됐던, 진화를 위해 투입이 됐던 헬기가 아, 지금 한 대 추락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뭐 소방청 헬기인지 산림청 소속인지 이제 이 부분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세한.
출동해서 구조 출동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가 접수된 건 오늘 오후 열두 시 오십일 분입니다. 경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무슨 이런 약간 벤치 같은 거 있어. 근데 누가 여기서 소주를 퍼먹고 그냥 갔냐. 버리고 가야지 인간들아. 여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보기만 해도 힘드네 벌써. 가봐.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데크가 쭉 있네. 산책길 있나봐요. 또 우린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 위에? 여기 오니까 view가 너무 좋은데 위에라. 여기 view가 좋으니까 주차장에 대고 여기 올라와가지고 술 먹는 사람들이 많나봐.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view가 이래요. view는 좋네. 여기 앉아가지고 파라솔 밑에 앉아가지고 view 보고 있기도 좋네. 차박 와서. 여기 좋네. 석모도 만남의 광장 전세캠이에요. 아무도 없어. 어, 이렇게 해보기도 또 처음이네. 저 앞에 바다 view고, 어디서 해는 어디서 일몰은 어디서 질까요? 여기서 막 강아지들하고 뛰어놀아도 되겠어. 내려줄게 엄마가. 화장실이 거리가 있으니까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산책해요 지금.
호감에다 한 잔 같이 먹어볼게요. 자, 오늘 회는 광어회고요. 광어회고, 외포항 들어오다 보면 이 석모대교 넘기 전에 외포항이 있거든요. 거기 외포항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대명항 가면 뭐 이 정도 만 원이면 사던데 여긴 조금 더 비싸네. 깎아달라고 그럴 걸 그랬나? 그냥 여기다 타 먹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약간 요런데 나는 제 취향으로는 검은 머리여서 진짜로 약을 지금 셀프로
그리고 저 홀더는 와인 홀더인데 예전에 협찬받았던 제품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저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 호감도 빨간색 이렇게 화이트 와인 색깔이거든. 그래서 완전히 저게 똑똑하니 잘 어울려 또.
전문가가 아니니까. <laughs> 이게 만약에 좀 연출을 하셨을 때 더 보시지만 얼룩진리가 동시에 나올 상황인 것 같은데 어둡게 있는 상태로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면 그냥 그래도 그건 그런 얼룩질 일은 없죠.
이렇게 무식하게 먹고 싶지 않았는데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얼음이 안 나오네요. 뭉쳐가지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짠!
뭘 하고 싶어요? 저 괜찮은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걸 좀 줘요.
음, 맛있어. 술 냄새도 안 나고.
하고 싶은
광어회.
그러면은 파란색을 하고 그래도 웬만하면 한 방에 한번 끝내보죠. 그러면은 예약을 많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야경이 엄청 예쁘네. 다리 야경이. 지금 보이는 건 석모대교. 저쪽 아까 올라갔다 온데도 저렇게 기, 불, 불이 켜져가지고 여기도 이쁘다. 저녁에 예쁘네요, 야경이. 날씨도 안 춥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네. 강아지들 산책하기도 좋고. 하나 들어오셨는데 저기 앉아서 얘기하고 놀다 가시는 분인가 봐. 아, 빨리 준비하고 가야 되겠어요. 차 막히기 전에. 평일이니까. 아침에 물 안개 꼈네. 바다인데 안개 꼈네요. 야야, 거기 가지마. 가야지 얼른 성냐고. 어우 추워. 와, 비가, 비가 오고 있는데, 아, 너무 부슬부슬 오는데. 진짜 많이 와서 지금 경성, 경북 쪽에 산불이 엄청 심하던데 비가 좀 많이 와서 얼른 꺼졌으면 좋겠네요. 여기 저녁에 술을 먹어서 원래는 차크닉으로 있으려다가 하룻밤 자고 왔는데 되게 조용하고 view도 좋고 산책로도 있고 이래서 마음에 들어요. 화장실도 새거라 깨끗하고, 그리고 아침에 이 바다에 끼는 안개도 되게 환상적이네요. 멋있다. 일산에서는 한 시간 조금 더 걸리는 거리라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잘 놀고 잘 쉬고 갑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 소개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